안녕하세요. 교육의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여러분 국내에 있는 국제학교들의 입시 시즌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국내에서조차도 이제 말씀드린 대로 국내 한국에도 국제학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정말 뭐 수백 곳 안 되겠습니까? 비인가까지 따지면. 예. 그리고 말레이시아, 뭐 캐나다, 영어권 국가들, 그리고 심지어는 뭐 말레이시아를 포함한 동남아 국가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영어권 국가들로 조기유학. 제 영상을 그래도 보시는 분들은 적어도 유학, 뭐 조기유학 이런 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일 거예요, 대부분. 그렇다면 여러분, 그 중심에는 뭐가 있습니까? 영어, 영어. 어릴 때는 뭐 이제 대학생 정도 되면은 그래도 전공이 있고 적어도 뭐 A 레벨이나 뭐 이 정도 되면 뭐 IGCSE 그 전에 A level 전에 뭔가 이제 드러나는 게 있지만 그 전에는 뭐 특별히 드러나는 게 없잖아요. 이렇게 아웃풋으로 뭔가 결과가 확 드러나는 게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말 그대로 공부 잘하는 거랑 이제 뭐 영어 잘하는 거, 이제 국제학교나 유학 나와 있다면 영어 잘하는 거. 여러분, 영어 정말 잘해야 됩니다. 한국 사람들이 이제 저도 유학, 어떻게 보면 유학파라고 하죠. 해외 유학파지만 한국 사람들이 유학파를 보는 현실적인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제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 분들이 다 직장 계신 이제 직장, 예, 대부분 학부모님들이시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이제 커리어도 있으실 테고 직장에서 예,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한데, 여러분 유학파들 많이 요즘은 볼 수 있습니다. 뭐 조기 유학을 했던, 뭐 아니면 해외에서 뭐 학부를 나왔던, 석박사를 했던, 주변에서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아주 친한 지인이 아니라면 어떤 비즈니스로 만났거나 내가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라면 유학파를 만났을 때 처음에 겉으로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굉장히 호감을 표현합니다. 와, 어디서 유학하셨다고 들었어요. 물론 이제 그걸 안다는 전제에, 어디서 유학하셨다고 들었어요. 어디서 학교 다녔다고 들었어요. 어디서 살았다고 들었어요. 이렇게 겉으로는 호감을 표현하지만 뒤로는 어떤 생각을 하냐. 특히 비즈니스나 이제 업무적으로 만났을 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유학파야? 한번 보자. 얼마나 네가 실력이 좋은지. 영어나 이제 이런 전공 능력이겠죠. 이제 업무에 있어서는 업무, 그리고 이제 전공 지식, 그리고 기본적으로 한국 사람이라면 이제 가장 유학파라고 하면 상대방한테 아, 영어 능력이 어느 정도 되나 이런 거를 이제 가늠하려고 이제 어떻게 보면 태클들이 조금씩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걸 아예 노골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랬을 때 여러분 완전히 기선을 제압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laughs> 어떻게 좀 유치한 표현 같지만 여러분 실제로 그렇습니다. 완전히 기선을 제압해 버리잖아요. 영어 같은 경우도 정말 원어민급의 영어를 선보이면 그냥 바로 좀 속된 표현이지만 여러분 그 상대방이 나를 테스트해 보려고 했던 상대방이 꼬리를 확 내립니다. 그런 분들일수록 꼬리를 더 빨리 내립니다. 여러분. 꼬리가 이렇게 들었다가 확 내려갑니다. 여러분. 너무 좀 유치한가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 정도로 우리 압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돼야 되는 겁니다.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외국에서 몇 년간 살다 왔대. 그러면 아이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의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때? 뭐 영어 잘해? 그랬을 때 여러분 그냥 그 영어로 아이들의 그 친구들의 우리 왜 입이 벌어진다고 하죠. 그 정도가 돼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 한국 사회에서는 그렇습니다. 이게 한국 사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떻게 보면. 뭐 외국에서는 누가 그런 거 그렇게 신경 쓰겠습니까? 얘가 해외에서 살았건 이 사람이 해외에서 대학을 나왔건 뭐 사회마다 문화마다 조금 다르겠지만 우리나라는 유독 그런 게 심하거든요, 여러분. 그랬을 때 유학파라고 그랬을 때 아무래도 겉으로는 환대하는 것 같지만 다른 뒤로는 항상 뭡니까? 뭔가 테스트해 보려고 그러고 뭐 잘 살아서 유학 갔어? 왜냐면 국내에서는 굉장히 힘들잖아요, 여러분. 국내에서는 초등학교 때부터 굉장히 힘들게 빡셈을 겪고 지내잖아요. 그런 경쟁을 뚫고 내 아이는 왔는데 해외에서 유학파라는 이름으로 뭐 소위 말하는 뭐 낙하산, 뭐 꼭 낙하산이 아니더라도 뭔가 꼭 어떤 어드밴티지를 갖고 이런 뭐 특별 대우를 받는 것 같고 그러면 굉장히 그런 거에 대해서 불편해하는 게 그 보편적인 한국 분들의 그런 심리예요, 여러분. 직장생활 해보신 분들 느껴보시지 않으셨어요? 혹시 어머님, 아버님 분들 중에서도 제가 아까 말한 유학파라면 좀 색안경을 끼고 아, 얼마나 잘해 한번 볼까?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 분명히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있으실 수 있어요. 그게 어떻게 보면 사람의 그냥 그게 나쁜 심리가 아니거든요. 그냥 보편적인 한국 사람들의 심리예요. 예, 유학파나 유학생을 볼 때. 그랬을 때 여러분 뭡니까? 내 아이가 확실하게 아니면 확실하게 정말로 압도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조기 유학을 나오는 그런 학생들한테도 나오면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한국에서만큼은 그런 절대적인 양이 분명히 적죠. 조기유학 나오면 뭐 해외에서 어떻게 한국만큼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겠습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에요. 하지만 마음이라도 뭡니까? 정말 열심히 해야 된다는 그런 마음으로 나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정말 열심히 해야 되는 겁니다. 물론 막 초등학교 저학년 조기유학 나와서 그렇게 하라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공부도 다 때가 있는 겁니다. 적어도 그래도 중고등학교 때 이제 중고등학생의 이제 나이에 유학을 나온다면 그때는 정말 아주 사명감을 가지고 열심히 해야 되는 겁니다. 예. 그래야지 되는 겁니다. 그거를 정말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그 테스트에 걸려들잖아요. <laughs> 그러면 한국에서 꼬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의외로. 예, 그렇지 않게 정말 압도해 버릴 수 있게. 깜짝 놀라셨나요? 예, 그런 아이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유학을 나온다는 거, 조기 유학을 나온다는 거 오히려 더 잘 되기 위해서, 뭐 생색내기 위해서 나오는 게 아니고요. 저는 한국 사회를 얘기했지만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오히려 유학을 나온다면 저는 해외에서 그렇게 계속 커리어도 이어나가고, 그리고 해외에서의 그런 학력과 커리어를 바탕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나중에 한국에서 다시 좋은 기회를 찾는다면 그렇게 다시 한국으로 재진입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